앤셀 아담스라는 사진작가가 흑백 사진을 많이 찍은 사진작가인데요. 그 사진작가의 스타일로 하되 앨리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있는 것처럼 하면 여기 지금 비어있는 공간을 채워줍니다. 그래서 한 역시 또 20초 정도가 걸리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게 문턱을 낮추는 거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그 도메인의 지식을 알 때 더 잘 쓰는, 그래서 예술에 대해서 잘 알거나 아니면은 실제로 뭔가 그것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있을 때 오히려 더 잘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낮추는 동시에 높이는 전략이 섞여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잘 알아야지 잘 쓸 수 있는 상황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보관을 하려면은 각 점은 알고 있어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당분간은 탁월한 프롬프트에 탁월한 생성이 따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전제로 당분간이라고 본 것은 지금은 그 텍스트, 물론 요즘에도 프롬프트라는 걸 입력을 했을 때 전처리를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건 아마 이따가 코드 부분을 소개를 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프롬프트를 잘 써야 좋은 게 생성이 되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인간의 의도를 파악을 해서 그것을 멋진 프롬프트로 바꿔주는 작업조차 AI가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그 누군가 시를 선택을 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시를 구조적으로 분석한 몇 가지 형식을 정의할 수 있는 조건들이 등장을 합니다. 4줄, 2줄, free verse, 자유롭게 쓰는 것, 그리고 음절의 개수도 정할 수 있고 라임의 타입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몇 가지 선택을 한 뒤에 가까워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가에 대한 실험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경험하고 있는 바로는 say yes입니다. 저는 사실 인공지능과 같이 놀면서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날들 동안 제가 썼던 시 혹은 제가 읽었던 시의 총량보다 훨씬 더 많은 시를 만지작거리고 즐기고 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AI가 인간처럼 시를 쓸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 아니라 인간은 왜 AI와 함께 시를 짓는가라는 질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 AI는 시인 아닌 인간도 시를 짓고 시와 가까워질 수 있게 도움을 준다. 그쵸? 어떤 사람에게일까요? 시에 대한 선망과 호기심을 갖고 그러나 주변을 서성이고 있는 휴먼부터 교과서에 실린 위대한 시인의 사진에 수염 따위를 그리고 놀던 장난꾸러기 휴먼까지 이 ergodic한 방식으로 시인과 손을 잡고 시인과 대화를 나눌 수 있고 시인의 고유한 시어로부터 수많은 영감과 세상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이죠. 위대한 시인은 위대한 작품을 가지고 있어서라기보다는 우리들에게, 사용자들에게는 시라는 놀이터, 시라는 환상세계로 우리를 유도하는 아름다운 진입 유도 등의 역할을 저에게 해주었습니다.
어떤 샘플 파인더 느낌으로도 쓸 수 있는데 이제 AI가 자동으로 붙인 태그를 바탕으로 이런 cosmos view를 제공을 해요. 약간 우주 같은 느낌으로. 이 점들이 보이시나요? 이게 다 하나하나의 소리들이에요. 제가 세팅을 instrument로 해놨는데 이제 비슷한 악기, 같은 악기인 악기의 유사도에 따라서 자기가 알아서 배열을 해놓은 겁니다. 소리는 소리들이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뭐 다이나믹, 얼마나 에너지가 있는 소리들인가에 따라서 유사도를 자기가 조절을 해서 선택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우주를 보는 듯한 느낌으로 샘플을 골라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끝난 거죠. 볼륨 조정만 좀 해주면 됩니다. 중간에 음악을 한 이 정도부터 이 정도에서 넣어보고 이런 느낌으로 fade in해서.
그것은 허공을 갈랐습니다. 앤트맨의 표정이 화를 내며 다시 앞으로 달려가 당신의 가슴을 노렸습니다. 당신은 앤트맨의 안테나를 잡았습니다.
이것들을 보면 알고리즘이 무수히 연결된 어떤 네트워크의 가중치, 노드에 존재하는 함수만의 어떤 결과라고 생각해요. 이게 무슨 어떤 얘가 이해를 했다든지 어떤 감성을 의인화를 시킨다기보다는 그냥 그 통계학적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그게 인간이 느끼기에 어떤 감정을 느끼기도 하고 그 안에서 뭘 느끼는 것처럼 그런 거겠지만 근데 그 보완 과정이 설명이 되지 않고 그 보완 과정이 설명이 안 되는 것도 결국 히든 레이어 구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무수한 히든 레이어 구간이 도대체 어떻게 작동을 하고 어떤 식으로 보관해서 결과를, 그러니까 나한테 설명해봐라고 했을 때가 설명할 수 없는 거죠. 그 dynamics robotics 보면 그 로봇을 발로 차면 로봇이 불쌍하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걸 개발한 사람들은 얘한테 어떤 힘을 가했을 때 얘가 중심을 잡는가, 어떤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려고 해서 그냥 발로 차는 행동을 했는데 로봇이 워낙 인간처럼 생기다 보니까 형태를 거기에 자기를 의인화를 시키고 감정이입을 하게 되는, 뭐 인간이니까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자꾸 생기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런 기술의 의인화가 상당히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아까도 몇 분들이 말씀하셨지만 저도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환각 상태로 빠지지 않게 그럼 나를 어떻게 잡고 있어야 되는가라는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